일본에선 이미 완판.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우야. 어우, 목 아파. 어우, 목 아파. 일단 현금 없애죠, 오늘. 오늘은 되는 날이라서 사기 싫으면 안 사도 된다. 아이고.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빅터님이, 옛날에 뭐 다른 닉 쓰셨나요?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건가? 아, 그때 저번에 채팅 치셨구나.
레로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통키님이요? 근데 저한테 메일 오진 않았는데. 통키님? 네, 알겠습니다. 통키님은 저한테 메일이 등록이 안 돼 있어요. 그때 저랑 메일 하셨던 분인가요? 레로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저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일본 여행 가셨다는, 그러면은, 레로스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방에 좀 까고 갈게요. 오늘 내가 어제 저녁에 해축이 주력이 내가 LA 갤럭시 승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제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뜬 눈으로 자가지고 <laughs> LA 갤럭시 우승하는 것까지 보고 LA 갤럭시에다가 뭐 레알 마드리드 오버, 지로나 저경기 오버 있고 막 했잖아. 내가 그래가지고 오늘 10,000원입니다. 10,000원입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어제 잠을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자다 딱 깨니까 1시 20분인가요. 그래서 내가 급하게 어제 표 구매하신 분들하고 메일 보냈다고요? 메일은 안 왔는데. 아무것도 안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좀 늦었어요. 오늘은 10,000원입니다. 네, 서성현 형님 어서 오시고요. 하여튼 요거 바로 가면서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레로스님 보냈습니다. 했고 어제 그래도 뭐 맨시티랑 바르샤가 져가지고 틀렸다고 찡찡대는 사람도 많았는데 어제는 바르샤랑 레알 그 레알은 잡았지만 레알, 맨시티, 바르샤 세 개 다 가면 안 됐지 솔직히. 다 원정이고 다 상대 팀들이 만만치 않았고 뭐 물론 맨시티는 뭐 솔직히 크페 정도는 잡았어야 되는데 선취골 먹히고 뒤질 수도 있었죠. 사실 상대 전적이나 이런 거 맨시티가 압살은 생각보다 못했죠. 그래서 뭐 어제는 오바 잘 먹고 갔습니다. 어제는 또 후반 쪽 조합이라서 네, 그쪽으로 많이 먹고 왔어요. 저도 맛있게 좀 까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왔네. 심재성님, 항복근님 감사합니다. 바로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력은 잘 맞긴 하네요. 그죠? 항복근님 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항상.
호박호류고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내가 성함 보니까 알 것 같다. 같이 보내겠습니다. 근데 통킨 놈으로 저장되진 않아가지고. 아이고를. 자, 빅터님으로 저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하고 한꺼번에 깔게요.
테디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네네네. 축하드립니다. 테디 형님. 감사합니다.
커피 한잔 하세요.
고맙습니다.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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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안 주셔도 돼요.
테디 형님, 아유.
어제 좀 먹어서 호주 축구 올킹 해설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제 호주축구 좀 개판 났는데 잘 가셨네. 뒤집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좀 빨리 가볼게요. 형님, 그리고, 하나만 더 하고. 형님, 저 내일 방송 못합니다. 내가 오늘 낮에 <laughs> 방송 못 켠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한데, 1시 20분에 와가지고 급하게 두두두둑 하려다가 내일 엄마 오시거든요. 그래서 누나 생일 있고 이래가지고, 그 매형 차 타고 또 화요일날 가시고 하셔야 누나 집에도 가고 해야 돼가지고 뭐 일정 맞추고 한다고, 하는 건데 내일은 못합니다. 내일은 아마 조합만 하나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세 경기밖에 없어서 그냥 하루 던지가 싶기도 합니다. 내일 저기 NBA가 괜찮으면 올리고 아니면은 화요일날 저기 챔스 있거든요. 우리 많이 하는 그걸로 좀 찾아오도록 할게요. 멤버십의 조합이나 이런 것만 좀 올리겠습니다. 하루만 좀 양해해 주시고 오늘 나처럼 갈 건데, 예.
뭐 괜찮으면 또 올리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괜히 틀려서 또 뭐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낫다고 싶습니다. 그렇게 보고 하여튼 요 가겠습니다. 소시에다드랑 레가네스. 소시에다드는 원정이 좀 괜찮은 팀이에요. 사실 똥줄 승 정도 예상합니다. 빨간색이 주력 쪽에 가까운 거, 그 다음에 검은색은 아무것도 아니고 초록색은 약간 부주력 쪽. 부주력이라고 하면 확률은 높은데 배당이 좀 낮거나 아니면 좀 배당은 좋은데 확률 조금 떨어져도 근데 배당이 좀 워낙 좋거나 뭐 아니면 배당 대비해서 승률이 좀 좋거나 뭐 그런 거를 좀 말합니다. 촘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거를 좀 그렇게 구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색 위주로 조합도 나가는데 갑자기 초록색이 쭉 들어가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표 만들 때보다 지금 승률이 확 올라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소시 승 보겠습니다. 레가네스가 또 수비가 잘 되지도 않아. 그 다음에 헤렌벤하고 빌럼투는, 빌럼투 쪽에 배당이 좀 높은 거는 이해가 가는데 헤렌벤이 원정 7패예요. 이 노답이긴 해요. 그러니까 헤렌벤이랑 근데 내가 지금 빌럼투랑 헤렌벤이랑 좀 비슷하다는 게 헤렌벤은 수비가 좋아야 되는 팀입니다. 전형적인, 그러니까 공격의 마무리보다는 수비가 좀 안정될수록 그런 시즌에 좀 잘하는 팀인데, 지금 그게 좀 안 됩니다. 빌럼투도 그러니까 돌려서 말하면 수비를 잘하는 팀인데 공격은 좀 기복이 있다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 경기 어쨌든 간에 홈 쪽에 이점을 좀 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렌벤이 원정에서 너무 실점을 많이 해요. 빌럼투가 막 뭐 대승을 한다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유리는 한 것 같다. 그 다음에 아약스는 원정 가면 오버죠. 알크마르가 또 좌밥도 아니고 오버 쪽 보겠습니다. 아스널하고 풀럼은 아스널 야구에서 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버도 보이는데 풀럼이 그냥 같이 문을 열고 싸울까 싶습니다. 풀럼도 올 시즌 저력은 나쁘지 않잖아요. 지금 사실 승점도 나쁘지 않고 지금 잘 쌓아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약한 놈들 두들기는 거는 잘 하긴 했습니다. 특히 에밀 스미스로우가 어쨌든 지금 아스널에서 이적해 와가지고 좀 공격을 풀어내가 나가는 게 좀 좋아져서 풀럼은 사실 공격형 메이킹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었는데 아스널에서는 사실 뭐 에밀 스미스로우가 예전에 2018-19 시즌 때 살려냈는 적도 있어. 근데 계속 백업이었죠. 저기 뭐 특히 외데가르드한테 좀 밀렸었지. 근데 지금 외데가르드가 부상도 많이 당하고 좀 마팅가 갖고 사실 그 자리를 또 라이스가 수비형 미드필드 자리로서 그 자리를 대체를 하면서 좀 어쨌든 주전 자리에 밀려가지고 풀럼으로 왔는데 예전에 그 기량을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좀 창의력 있는 패싱을 넣어줄 수 있는 에밀 스미스로, 그 다음에 뭐 라울 히메네즈, 얘는 프리미어리그 오래 뛰었잖아요. 이오비나 이런 애들이 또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었는데 메이킹을 한다는 거는 사실 공격적으로 나간다는 걸 말할 수도 있겠지만 메이킹 한다는 거는 좀 공을 잡고 점유를 올리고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도 사실 좀 포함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난 개인적으로는 오버보다 아스날 승이 좋아 보이는 거는 사이드가 조금 약한 풀럼이고 사실 무지성으로 공격해야 될 것 같지는 않아서 아스널도 조금 고전할 것 같아서 아스널 승. 입스위치랑 본머스, 입스위치도 공격 괜찮습니다. 본머스야 뭐 지금 공격 뭐 엄청 상승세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 경기도 오버 보고, 브라이튼하고 요것도 사실 레스터가 저기 지금 반니스텔레 감독이 됐는데 반니스텔레 맨유 감독 임시대행 3경기 할 때도 그래도 상당히 공격적이죠. 제이미 바디, 마비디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반니스텔로이 라인 많이 올립니다. 압박 좋아하는 감독이에요. 그리고 데니 웰백이 부상으로 빠졌어도 브라이턴은 뭐 스트라이커 자리는 사람은 많죠. 뭐 페드로가 또 복귀해 있으니까 사실 큰 공백은 없다고 보면 뭐 미토마 카오루도 올 시즌 득점 많이 하고 있죠. 올 시즌 또 좋은 활약하고 있고 또 미드필드 아야리가 또 잘해요. 득점이나 이런 건 없더라도 상대방 공 탈취해내고 성공률 되게 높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라인 높은 위치에서 싸우는 두 팀이 그냥 다득점 게임이 좀 맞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엠폴리랑 엘라스 베로나는 엠폴리 프렘 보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가 한 방은 있는 건 알겠는데 엘라스 베로나도 사실 원래는 공격수가 없어가지고 좀 못하던 팀인데 야들 좀 있으면 또 스타일 바꿀 겁니다. 근데 지금 최근 경기에서 엘라스 베로나는 골 먹히면 너무 빠르게 대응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수비를 좀 대충 한다고 해야 되나, 라인을 좀 많이 올리고 거기 실점 많이 하고, 사실 센터백이 엘라스 베로나 센터백이 좋았었는데 지금 요번에 영입했는 오스트리아의 다닐 리우치는 사실 좀 커버하는 능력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좀 뭐랄까 좀 뭐 세트피스 이런 거는 잘 막아내는 그 헬라스 베로나인데 무너지는 때를 보면 인테르전도 그렇고 막 이게 거의 3점 슛 들어갔거든요. 인테르전 경기를 보신 분도 알겠지만 전반에 골 들어가자마자 눈 깜짝할 사이에 3대 0이 됐어요. 그러니까 좀 커버 치는 게 부족하다는 게 약한 부분을 강팀들이 좀 돌파를 하거나 좀 보통 팀들이 들어오면 가운데 수비수들은 보통은 뭐 사이드 쪽도 약한 쪽에 있으면 좀 커버를 좀 쳐주고 해야 되는데 3백을 쓰는 엘라스 베로나인데 가운데 수비수가 아무것도 못해요. 다니엘 리우치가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헬라스 베로나가 바로 수비가 좋아질 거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안 그래도 수비가 불안해서 3백 쓰는데 수비가 안 되고 있는 헬라스 베로나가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래서 엠폴리 프렘 보겠습니다. 랑스랑 몽펠리에는 1엠무 2엠무 찍는 게임으로 봅니다. 랑스도 올 시즌에 대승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대승이 없어. 두 점 차 이상 대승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몽펠리에는 원정에서 약한 거는 뻔히 다 알고 6전 전패, 오늘 원정 전패하는 새끼들이 많은데 하나는 끊어낼 것 같긴 한데 누군지 잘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간에 랑스가 당연히 유리하긴 하겠죠. 근데 랑스도 원래 감독 바뀌어가지고 조금 좀 마탱이 가 있는데 맞대결에서 무승부가 좀 많았던 양팀이지만 랑스가 겉보다도 사실 올 시즌에는 무승부를 아주 많이 캐내고 있지는 않은데 하여튼 아주 대승이 잘 없어서 개인적으로 1엠무 2엠무 찍는 게임으로 봅니다. 저는 2엠무 정도 볼게요. 몽펠리에 수비가 너무 약해서. 그 다음에 마인츠랑 볼프스는 마인츠 프렘 보겠습니다. 요거 둘 다 스타일이 좀 비슷해. 잘하는 경기가 비슷해. 여기도 볼프스는 역습할 때 잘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마인츠도 사실 올 시즌에는 특히 원래 작년에 좀 부진했던 마인츠가 부진했던 거는 수비는 괜찮았어요. 골은 못 넣었어. 그래서 원래 영입했는 부카르드가 지금 9골을 넣어주면서 마인츠는 좀 숨통을 틔워주고 있습니다. 볼프스도 선수비 후역수비, 역습을 좀 잘하는 팀이고, 마인츠도 좀 수비를 먼저 좀 안정화했을 때 잘하는 팀이고, 양쪽 다 4연승, 3연승 상승 타고 있는데, 그럼 오늘 경기 맞대결을 빡 박으면 누가 먼저 라인을 올릴 거 아니야. 개인적으로는 제가 자주 이야기했지만 볼프스 같은 애들은 좀 분위기를 좀 잘 타는 게, 홈 경기는 또 라인을 또 올려서 게임을 하려고 해요. 또 반대쪽에 움츠러들면 또 지들이 라인을 올려. 그러다가 오히려 좀 뒤통수 쳐맞는 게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마인츠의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웨스트브로미치랑 셰필드는 무승부나 진행이 나와 보입니다. 웨스트브로미치도 홈 성적이 아주 뛰어나다고는 안 나오는데 반대로 보면 무승부가 많은 겁니다. 패배는 잘 없어요. 그리고 셰필드 유나이티드도 번리랑 마찬가지로 올 시즌에는 수비 안정감을 먼저 신경을 쓰고 있는 팀이라서 셰필드의 전력이 조금 더 낫다고 보는 쪽도 많지만 개인적으로는 전력 엇비슷하다고 봅니다. 무승부 많이 캐는 웨스트브롬 특징상 무승부 보고, 빌바오는 비아레알 상대로 어쨌든 홈에서 강점이 있는 팀이라서 빌바오 양호세 보고, 위트레흐트는 뭐 사실 여러분들 다 보실 겁니다. 근데 위트레흐트도 아주 잘 나가는데 지금 배당을 상당히 높게 받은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알메르시티가 올 시즌에 뭐 지금 공수 다 망가졌습니다. 야들은 뭐 강등 당해야 될 정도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반면에 위트레흐트는 PSV 아인트호벤전엔 대패를 했지만 아약스 원정 가서는 2대2 무승부를 만드는 저력을 좀 보여줬고, 사실 여기는 수비가 너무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좀 약한 팀들이 그 위트레흐트를 좀 건들기 어려운 게, 그러니까 위트레흐트가 전력이 아주 막강해서 공격이 막강해서 이런 것보다는 수비가 너무 안정적이라서 약팀을 상대로 실점을 많이 안 해. 그러니까 좀 죽어도 무승부로 죽어야 되는 팀인데 마지막에 결정력까지 딱 발휘해버리니까 PSV 아인트호벤이나 페예노르트 같이 좀 전력이 압도적인 팀들이 아니면 사실 좀 건드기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트레흐트 승리 보고, 렌은 개인적으로는 뭐 잡아야 되는 경기로 봅니다. 어쨌든 렌은 조금 올라올 팀으로 보고, 그 공격 라인이 좀 괜찮아요. 뭐 직전 주에 맞붙었던 게 생테티엔을 상대로 맞붙었기 때문에 장점을 발휘했던 것도 있겠지만, 아민 구이리 올 시즌 두 골밖에 못 넣었습니다. 그래도 아민 구이리는 니스에서도 그렇고 공격 득점량 상당히 인정을 받았던 선수고, 그다음에 블라스라든지 칼리무엔도도 스트라스부르에서도 상당히 공격 많이 했던 그 빅4 4명의 극강의 공격을 보여줬던 팀이라서 어쨌든 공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 렌 쪽 우세 보겠습니다. 렌은 성적이 좀 올라갈 것 같고, 스트라스부르랑 랭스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둘 다 엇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저는 무승 봤는데 사실 지금 영향이 잘 모르겠습니다. 오버를 찍어야 되는 팀들인 거는 맞아요. 그래도 언더 가기도 좀 애매합니다. 첼시 토트넘 오버 보겠습니다. 토트넘 애들이 첼시 상대로 어쨌든 라이벌인 거는 맞는데 첼시가 지금 전력은 상당히 좋잖아요. 그죠? 사실 첼시는 유망주도 거의 싸그리 모아가지고 사실 전력은 상당히 극대화했는데 특징은 애들이 많아요. 애새끼들이 많아가지고 흥분하면 금방 경기를 그르치고 사실 너무 공격적이고 극단적이고, 토트넘도 홈에서는 그냥 내줄 순 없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님 안 갔다고요? 오케이. 바로 보낼게요. 호박님 보냈는데 내가 클릭 못 눌렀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호박님. 내가 채팅 늦게 와서 죄송해요.
하고 그 다음에 프라이랑 호펜하임, 이거 개인적으로는 프라이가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사실은 프라이가 지금 원래는 압박도 잘 넣고 사실 역습도 잘 맞고 사실 잘 하는 팀이잖아. 프라이가 지금 공수가 뭐 다 나쁘고 딱히 약점도 없어. 근데 요게 하나 있습니다. 프라이가 호펜하임전에 4연승을 잘 못하더라고. 그리고 지금 배당도 지금 약간 호펜하임 쪽 프렌 쪽으로 빠지는 거고, 호펜하임은 약간 복권입니다. 그러니까 호펜하임 경기를 약간 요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호펜하임은 잘할 때는 의지가는 상위권 팀도 다 두들겨 팰 정도로 잘해요. 근데 못할 때는 더럽게 못합니다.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어야 할 정도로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프라이는 어쨌든 경기에 어쨌든 뭐 그래도 안정감은 좀 있거든요. 물론 최근 경기 원정에서 실점이 많았다는 불안함을 하나 가지고 있는 거 하나, 그다음에 호펜하임전에 4연승은 맞대결에서 잘 못했다는 거 하나, 그다음에 호펜하임이 원정에서 3연패를 당하고 왔는데 그래도 홈에서는 득점은 잘 두들겼다는 거 하나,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호펜하임의 선전을 좀 예상해 보겠습니다. 호펜하임 프렌에다가 여기 호펜하임 역배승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코모랑 베네치아는 둘 다 작년에 2부 리그에서 있었고, 사실 뭐 1부 리그에서 둘 다 지금 18등, 20등 하니까 승점 3점 차이로 뭐 거의 또 바로 또 2부 리그 손잡고 내려가야 될 분위기인데, 개인적으로는 베네치아의 야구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부 리그 때부터 야들은 전력도 비슷해요. 지금도 비슷합니다. 사실 뭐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2부 리그 때도 사실 서로의 홈 쪽에서의 승리가 많았고, 베네치아 입장에서는 코모 정도 홈에서 얘들한테도 질 정도면 진짜 날아간 겁니다. 코모는 득점이 진짜 못하는 팀이거든요. 근데 베네치아가 지금 최근에 약한 거는 수비가 조금 안 되고 있는 거, 특히 강팀들한테 붙어서 수비가 좀 망가졌는 건데, 사실 뭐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코모 정도로는 홈에서는 지면 안 된다고 봐요. 그래서 베네치아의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차라리 베네치아 역으로 차라리 들어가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오사수나는 홈에서 워낙 세가지고 뭐 배당이 어쩌고 저쩌고 알라베스가 어쩌고 저쩌고 간에 홈 극강이 오사수나입니다. 알라베스는 원정에서 1승 6패한 팀이고, 홈에서 오사수나는 5승 2무 1패한 팀이에요. 홈 오사수나가 워낙 극강이라서 이 경기는 오사수나 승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폴리랑 라치오, 이거 직전주에 FA컵에서 맞붙었고, 요거 사실 지난주에 제가 주중에 한번 주력 깨졌는 날이 요거 때문에 깨졌죠. 라치오 나폴리 프렌 넣다가 틀렸죠. 그 가장 큰 이유는, 근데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방송을 안 했죠. 왜냐하면 라치오가 홈에서 그냥 셉니다. 원래 세리에서 홈에서 제일 승률이 제일 좋은 팀이 라치오긴 해. 근데 지금은 원정입니다. 원정에서의 라치오는 승률 쓰레기고 득점 자체가 다릅니다. 라치오는 원정에서 3승 4패 좀 뭐 아니면 돕니다. 공격이 터져서 들어가면 이기고 아니면은 사실 좀 고전하고, 근데 원정에서는 확실히 득점 기복은 조금 있고, 나폴리는 뭐 홈 극강이고 뭐 사실 나폴리가 한 팀한테 2연패를 당할 정도의 전력은 아닌 것 같아서 이 경기는 나폴리 승. 마르세유도 마르세유 승 보겠습니다. 생테티엔은 수비가 망가져가지고 원래 좀 바로 반전하긴 어렵다. 선수를 어떤 애들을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보강하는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생테티엔 개인적으로는 수비 보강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면 공격 쪽은 괜찮아요. 뭐 부상자가 좀 있다고 치더라도 공격 쪽은 저기 시소코랑 저기 있어가지고 괜찮아. 시소코랑 오늘 경기는 부상으로 빠지면 미드필더도 부에메크 같은 애들은 지금 괜찮아. 수비 라인이 약합니다. 특히나 압델 하미드가 맡고 있는 이 센터백 라인들이 너무 약해서 사실 바로 반전은 좀 어렵다고 봐서, 지금 마르세유야 뭐 지금 맨유에서 넘어가 있는 그린우드가 9골, 조나단 로이가 2골, 루이스 엔리케가 6골, 지금 뭐 공격은 잘 터지고 있는 팀이니까 개인적으로는 밀어붙일 수 있는 마르세유 쪽의 우세를 볼 거고, 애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승은 보는데 개인적으로는 요거 1M무 봅니다. 이것도 1M무 2M무 접근이 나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비야가 잡밥팀은 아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홈에서 강세라는 건 맞지만 여기도 챔스 준비해야 되고, 그것도 세비야도 문을 그냥 확 열어주는 팀은 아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1엔드 무승부 보겠습니다. 네, 조금은 돌렸고 사실 그것도 알고 있었는데 FA컵이라서 사실 나 좀 잡을 줄 알았는데 후반전에 좀 들어가는 라인업을 쓸 줄 알았는데 아예 안 넣더라고. 그래서 좀 생각보다는 대패를 좀 당하긴 했습니다. 3대1로 졌으면 좀 크게 졌죠. <clears throat> 뭐 라스파도리 같은 카드들 넣고 뭐 루카쿠도 후반 교체로 들어가려고 빨리 넣으려고 넣은 줄 알았더니 막 거의 다 끝날 때 넣고 하더라고. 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형님들 내일은 휴방입니다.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다시 보기랑 여기 유튜브 영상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실 분들 보시고, 뭐 오늘 개인적으로는 나는 어제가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 안 해가지고 모르겠는데 방향 자체는 좀 정쪽으로 갈 것 같아요. 뭐 승이든 오버든 뭐 언더든 뭐 하여튼 그래도 좀 어제보다는 조금 좀 직선 라인 쪽으로 갈 것 같고, 좀 강팀들이 그래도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는 좀 좋은 상승은 걸렸습니다. 문제는 그거지, 뭐 그런 것만 안 하면 돼요. 원정에서 1승도 못한 놈들이 오늘 3경기 있거든, 3팀 있거든. 헤렌벤 뭐 보면 전체적으로 헤렌벤 원정에서 승리 없죠. 그 다음에 좀 몽펠리에 원정에서 승리 없지. 그 다음에 저기 누구냐 또 하나 더 알라베스 원정 약하고도 또 유명한 새끼들 1승 6패 뭐 이런 새끼들이 한꺼번에 걸거나 뭐 이러지만 않은 것 같아요. 뭐 강팀들 몰아서 쳐넣거나 똥배들 뭐 그러지만 않으면은 개인적으로는 뭐 좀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무난한 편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뭐 그런 식으로 예상합니다. 뭐 아스널이 인다든지 전력이 좀 센 애들 있잖아. 뭐 나폴리가 잡는다든지 뭐 마르세유가 잡는 뭐 이거 세 개가 중에 뭐 두 개 깨지고 뭐 이런 일은 개인적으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한두 개, 한 개는 깨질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잘 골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보낼게, 형님 보낼게요. 형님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스팸함에 한번 보세요. 스팸함에 보냈어요. 스팸함 한번 보세요. 조합이면 스팸함. 호박님 스팸함. 호박님 어디 갔노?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사나부리님, 아이고 못 봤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